먹으면 약이 되는 생리활성 봄나물 60선.
가는 기린초 어린 줄기와 잎을 나물로 먹습니다. 혈액순환 및 정신안정, 혈변, 혈려, 타박상 치료에 효능이 있습니다.
갈퀴덩굴 연한 순을 따다가 나물로 무쳐 먹습니다. 항암, 타박상, 통증, 신경통, 임질의 혼탁뇨, 혈려, 장염, 종기 등의 치료에 쓰입니다.
감국 어린 순을 나물로 먹습니다. 열감기, 폐렴, 기관지염, 두통, 위염, 장염, 종기 등의 치료에 쓰입니다.
개미취를 데쳐서 찬물로 우려낸 다음 무쳐 먹거나 묵나물로 먹습니다. 진해, 항균, 이뇨, 만성기관지염에 효과가 있고 폐안, 폐열, 폐허로 인한 해수, 가래, 천식에 유효합니다.
고들빼기를 데쳐서 무쳐 먹거나 지지미로 먹고 늦가을에는 뿌리째 김치를 담가 먹습니다. 식욕 증진, 체질 개선, 해열, 건위, 조혈, 소화불량, 폐렴, 간염, 타박상, 종기 등의 치료에 쓰입니다.
고려엉겅퀴 어린잎을 무쳐 먹고 된장국을 끓이거나 나물밥을 해 먹습니다. 어혈을 풀고 각혈, 코피를 멎게 하며 옹종, 옴, 버짐을 낫게 합니다.
곰취 어린 잎을 살짝 데쳐 쌈이나 나물로 무쳐 먹습니다. 항염증, 항암, 기침, 고혈압, 관절염의 효능이 있고 한약재로는 진해, 거담, 진통, 혈액순환 촉진제로 이용합니다.
등골나물 어린잎을 살짝 데쳐 무쳐 먹거나 묵나물로 사용합니다. 홍역, 류머티스성 요통, 감기로 인한 해수치료, 황달, 통경, 중풍, 고혈압, 산후복통, 토혈, 폐렴 등의 약재로 사용합니다.
미역취는 생채로 먹거나 데쳐서 나물로 먹고 묵나물로 사용합니다. 이뇨, 해열, 진통, 건위, 신장염, 방광염, 감기, 두통, 황달 등의 치료제로 사용하며 항산화 활성 작용을 합니다.
뻐꾹채 어린잎을 데쳐서 잘 우려낸 다음 나물로 무쳐 먹습니다. 만성위염, 청열, 해독, 소종, 배농의 효능이 있습니다.
산국 어린순을 나물로 먹습니다. 항산화, 항균 및 항진균 활성, 지질과 산화물 생성 억제 효과, 세포독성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삽주는 생채로 쌈 싸 먹거나 어린 잎을 살짝 데쳐서 무쳐 먹습니다. 당뇨병, 위무력증, 부종, 해열, 중풍에 효과적이며 고혈압, 의류나 책 곰팡이 제거에 효능이 있습니다.
솜방망이 어린 순을 나물로 먹는데 유독 성분이 있으므로 데쳐서 흐르는 물에 하루 정도 담갔다가 충분히 우려낸 다음 조리해야 합니다. 해열 및 거담제로 사용합니다.
수리취 어린 잎을 살짝 데쳐 무쳐 먹거나 끓여 먹고 떡 재료나 묵나물로 사용합니다. 항염증, 항산화 활성, 암세포 독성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쑥 어린 잎을 국과 떡으로 이용합니다. 해열, 진통, 보혈 강장, 피부병, 호흡기 질환, 위장병, 신경질환, 알레르기 등에 효과가 있습니다.
쑥부쟁이 어린 순을 데쳐서 나물로 먹거나 기름으로 볶아 먹으며 줄기는 껍질을 벗겨 장아찌로도 만들어 먹습니다. 항염증, 항산화 효과가 있고 항암 활성 작용을 합니다.
씀바귀 뿌리와 어린 순은 나물로 먹습니다. 해열, 건위, 폐렴, 간염, 종기의 치료제로 사용하며 항암 효과와 콜레스테롤 저하 효능이 있고 항스트레스, 항알레르기 효과가 있습니다.
참치 어린 싹을 산나물, 묵나물 무침, 튀김, 마요네즈 무침, 부침 등으로 이용합니다. 보신작용, 혈액순환, 고혈압, 관절염, 간장병에 좋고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광대나물 어린 잎을 살짝 데쳐서 잘 우려낸 뒤 무쳐서 먹거나 끓여 먹습니다. 토혈과 코피 멎게 하며 거풍, 통락, 소종, 지통의 효능이 있고 근골동통, 사지마목, 타박상을 치료에 쓰입니다.
광대수염 어린 순과 잎을 나물로 먹습니다. 노화 방지 및 간을 맑게 하고 습을 없애며 피를 활성화하고 뼈와 근육의 염증 완화 작용을 합니다.
배초향 어린 잎을 데쳐서 나물, 쌈으로 먹고 묵나물이나 차로 이용합니다. 항염증, 동맥경화와 고지혈증 예방효과, 소화, 건위, 진통, 구토, 복통, 감기 등의 약으로 사용합니다.
강활 어린 순을 나물로 먹습니다. 해열, 구풍, 진통, 진경, 백절풍, 중풍, 치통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게시호의 어린 순을 나물로 먹습니다. 해열, 유방통, 생리불순, 생리통에 효과적이며 탈항, 자궁하수에도 사용합니다.
궁궁이 연한 잎과 줄기를 생으로 먹거나 데쳐서 먹습니다. 멜라닌 생합성 억제 효과가 있고 심혈관 계통에 대한 작용 및 항방사선, 항균 등의 작용을 합니다.
미나리 잎과 줄기를 데쳐서 나물로 먹거나 국에 넣어 먹습니다. NK세포 내 활성 증강, 지혈, 강장, 정력 보강, 보혈, 이뇨, 폐렴, 황달, 급만성 간염에 효능이 있습니다.
어수리 연한 잎과 줄기를 나물로 먹거나 생으로 쌈 싸 먹습니다. 근육통, 관절염, 요통에 효과적이며 피부가려움증, 종기, 두통, 오한, 발열 등에 사용합니다.
참나무를 데쳐서 나물로 먹거나 쌈으로 먹습니다. 항산화 활성화하고 동맥경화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고사리 어린 수는 데치거나 우려서 나물, 묵나물로 먹습니다. 해열, 이뇨 등의 효능이 있고 설사, 황달, 대하증 치료에 쓰입니다.
고추나무 연한 잎을 삶아 나물, 묵나물로 이용하며 생으로 튀김, 샐러드, 국거리로도 좋습니다. 산후어혈 부정에 쓰입니다.
기린초 전초를 푹 데친 후 잘 말려서 묵나물로 먹습니다. 기침, 가래약으로 쓰며 자양 강장 효과가 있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정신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돌나무를 생으로 무침이나 물김치를 만들 수 있으며 샐러드 등에 넣어도 모양과 풍미가 좋습니다. 비장세포 증식 및 증강 효과, 항체 생성 증가 효과가 있고 항산화 활성 작용을 합니다.
나비나물 어린 싹을 무침, 볶음, 국거리, 샐러드, 묵나물로 이용하며 꽃은 튀겨서 먹을 수 있습니다. 현기증 치료 및 기력 회복에 좋고 이뇨 작용 및 혈압 강화와 숙취에 효과가 있습니다.
냉이 어린 전초를 나물로 먹거나 국이나 나물죽을 끓여 먹습니다. 위궤양, 치질, 폐결핵에 효능이 있고 혈압 강화, 지사제, 건위소화제, 지혈제, 자궁출혈 및 월경과다 치료제로 이용합니다.
다당냉이 연한 잎과 뿌리를 끓이거나 데쳐서 먹습니다. 복수 및 부종, 배뇨가 곤란할 때 효능이 있고 소화의 백일해, 이뇨, 거담, 심장성 호흡곤란, 해수, 천식, 변비에 쓰입니다.
달의 어린 잎은 나물로 이용하고 열매는 날 것으로 먹거나 과즙, 과실주, 잼 등을 만들어 먹습니다. 복통, 강장, 요통, 중풍, 안면신경마비, 월경불순 등을 치료하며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달래 잎과 알뿌리 날 것을 무침으로 먹거나 부침 재료로도 이용합니다. 불면증, 강장, 건위, 보혈 등의 효능이 있고 위염, 보혈, 타박상, 기침, 백일해, 기관지염, 거담 등의 치료제로 쓰입니다.
두메부추 연한 잎과 뿌리를 식용합니다. 강장, 건위의 효과가 있고 구충, 이뇨, 강장, 광란, 해독 등의 약재로 사용합니다.
둥글레 새순을 나물로 먹고 말린 것은 튀김으로 이용하며 지하경을 볶아서 차로 마십니다. 신경쇠약, 통증 해소, 근경 자양 강장, 강심, 당뇨 등의 효과가 있고 신진대사 촉진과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밀나물 어린 순이나 연한 줄기와 꽃봉오리 등을 식용하며 튀김, 국거리로도 이용합니다. 고혈압, 중풍치료, 노화 방지, 혈액순환 개선, 이뇨와 강장의 효과가 있습니다.
비비추 어린 잎을 나물, 쌈, 샐러드로 이용하고 죽에 넣거나 국을 끓여 먹습니다. 허약, 자궁출혈, 토혈, 기종, 인후 홍종을 치료하고 보혈, 화혈, 지통의 효능이 있습니다.
산마늘을 쌈, 초무침, 국거리, 튀김, 샐러드, 묵나물 이용할 수 있고 장아찌를 담가 먹습니다. 혈청 지질 감소 효과 및 고지혈증 예방 효과, 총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 증가 효과 등이 있습니다.
산부추는 생으로 먹거나 살짝 데쳐서 무쳐 먹고 향신료로도 사용합니다. 당뇨병, 저혈압, 천식, 기침의 효능이 있고 식중독, 강장, 이뇨, 구충, 해독, 소화, 진통, 강심, 진정, 건뇌 등에 효과적입니다.
왕원추리 어린 잎을 식용하며 꽃은 피기 전에 따서 끓는 물을 끼얹어 말린 것을 황화채라고 하여 요리 재료로 이용합니다. 이뇨, 소화작용, 신진대사 촉진, 혈액순환, 소화 기능 개선, 담석증, 담낭증의 효과가 있습니다.
원추리 어린 순을 넘나물이라 하여 정월 대보름날에 새해 근심스러운 일을 잊고자 원추리국을 끓여 먹는 풍습이 있습니다. 강장, 이뇨, 황달, 번열, 치임, 생납약, 지혈, 소염 등의 약으로 사용하며 폐결핵, 관절염, 신경쇠약, 불면증에 효과적입니다.
덩굴 따귀장풀 어린 줄기와 잎을 식용합니다. 당뇨병의 효능이 있고 해열 및 이뇨 작용을 합니다.
도라지 어린 순은 쌈으로 먹고 뿌리는 나물로 먹으며 꽃은 말려서 차로 이용합니다. 거담, 진해, 해열, 천식, 폐병, 배농 등에도 효과가 있고 편도선염, 복통, 지혈, 해수, 늑막염, 인통, 거담, 천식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만삼 어린 순은 나물로 먹습니다. 인후염, 천식, 보폐, 경풍, 한열, 편도선염, 거담 등의 약으로 사용하며 강장, 건위, 조혈, 혈압 강하, 진해거담 작용을 합니다.
모시대 어린 잎과 줄기는 생으로 무쳐 먹거나 국거리, 기름볶음, 샐러드, 묵나물로 이용하며 뿌리는 구이, 생채무침, 볶음, 장아찌 등으로 조리합니다. 경기, 한열, 익담, 해독, 거담 등에 효과적입니다.
잔대는 봄, 초여름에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나물로 먹으며 뿌리를 먹기도 합니다. 한열, 익담, 해독, 거담 등의 약으로 사용합니다.
초롱꽃 어린 잎을 살짝 데쳐 무쳐 먹거나 묵나물로 사용합니다. 해열, 독과 통증 제거에 효과적이며 산모의 해산 촉진에 사용됩니다.
돌단풍 연한 잎을 나물로 먹습니다. 강심작용과 이뇨작용을 하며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두릅나무 어린 순을 살짝 데쳐서 나물로 먹거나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며 김치, 튀김, 샐러드로 이용합니다. 당뇨병 효과가 있고 해열, 강장, 건위, 이뇨, 진통, 수렴, 거풍, 거담, 강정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땅두릅을 생채로 먹거나 살짝 데쳐서 고추장에 찍어 먹기도 하며 초절임, 구이 등으로 이용합니다. 항균, 항산화 활성 및 혈당 감소 효과, 종양괴사인자 생성 효과 및 발한, 거풍, 진통의 효능이 있습니다.
음나무 어린 순을 데쳐서 나물로 먹거나 초장에 찍어 먹습니다. 풍습 제거, 경락 소통, 살충, 소염 작용을 합니다.
마타리 어린 싹을 데쳐 우려낸 후 나물로 무쳐 먹거나 나물밥을 짓거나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안질, 화상, 단독, 정혈, 부종, 대하증 개선과 소염, 어혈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물레나물은 봄, 초여름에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나물로 먹습니다. 편도선염, 중이염, 급만성 방광염의 효능이 있고 소종, 지혈, 평간에 쓰입니다.
제비꽃 어린 잎을 나물로 먹으며 튀김, 샐러드로 먹을 수 있으며 꽃잎을 모아 살짝 데쳐서 잘게 썰어 밥에 섞어 꽃밥을 만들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황달, 간염, 수종 등에 사용하며 해열, 해독 및 불면증에 효과적입니다.
참비름 어린 순을 국으로 끓이거나 살짝 데쳐 밥과 함께 고추장에 비벼 먹습니다. 향균, 이뇨, 지사, 통경의 효능이 있습니다.
초피나무 어린잎을 나물로 먹거나 열매는 치료 또는 향미로 사용합니다. 소염, 이뇨, 국소 흥분, 위장병 등의 치료약으로 사용합니다.
화살나무 어린잎을 따서 나물이나 생채로 이용합니다. 동맥경화, 혈전증, 기침, 거담, 산호혈, 중풍 치료제 등으로 사용합니다.